5, 6, 7, 8, 1, 2, 3, 4, 1, 2, 고개. 1, and 1.
씨, 뭐야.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선생님, 일단 의자 들고 오라고 해가지고 일단 의자 두 개를 들고 오긴 했는데 또 오늘 H.O.T 노래 배우는 거예요, 오늘? 막 캔디 이런 거 배우는 거 아닙니까?
아닙니다. 네, 아니고요.
아, 방탄소년단!
아니고요.
방탄소년단 그런 거 아니에요?
네, 오늘은 롤린, 요즘 핫한 롤린으로 나갈 겁니다.
네. 네? 롤린이요? 제 근무복으로다가 좀 준비를 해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 뭐예요? 아, 이거 몸빼바지 <laughs> 너무한 거 아닙니까, 피디님?
대리님을 위해서라면 뭐 이 정도쯤이야.
<laughs> 그래서 뭐 롤린인가 롤리팝인가 그거 한번 배워보는 거죠?
스트레칭 먼저 몸 기본기 풀고 그 다음에 이제 안무로 나가도록 할게요.
네. 네. 알겠습니다. 아, 스트레칭.
괜찮을까요? 이 자세?
아, 이런. <laughs> 너무 자세히 찍지 마세요! 연체동물이에요.
오른쪽으로 돌려서 반대로 해주세요. 바로 천천히 up. 그러면은 이제 안무를 해볼게요.
장난 아닌데요? 네.
이렇게 수줍게 앉아주시면 돼요. <laughs> 이렇게. <laughs> 약간 밑에 볼펜을 떨어진 걸 주워 올리는데 섹시하게 주워 올린다는 느낌으로다가 네, 오른손으로 주워주시면 돼요.
아, 그런 것도 잘 잘합니다. 아, 네.
근데 주술 때 네, 하나, 둘, 셋, 네.
이렇게 하면 되죠? 이게 제 전문이죠, 이런 거는.
<laughs> 세 번 했으면은 일어날 거예요. 7, 8으로 의자에 들어줄 겁니다. 그렇죠? 아니.
피디님 한번 해봐요.
포즈를 할 건데요. 무릎을 잡고 왼손은 허리를 잡아주세요. 1, 2, 3, 4, 5, 6. 오, 그렇죠. 오, 잘하시는데요? <laughs> 3, 4. 그렇죠.
이렇게 해요, 선생님.
조금 무서운데요. <laughs>
<laughs> 눈빛은 어떻게 해야 되나요, 선생님? 눈빛을.
잡아먹겠다.
아, 그래요? 이 카메라 제가 잡아먹겠다.
네, 잡아먹겠다. 네, 그렇게 가시면.
아.
오케이, 그럼 여기까지 그냥 바로 한번 노래를 들어볼게요. 쿵착, one. 쿵착, one. 오케이.
아.
이 상태에서 앉았다가 1, 2, 삭 바로 잡아주시면 돼요. 삭, 삭.
눈빛!
<laughs>
눈빛!
앞에를 보면서 삭 쓸어주시면 돼요. 네.
돌아오면서 삭, 삭.
싹. 그렇죠. 한 번만 탁 갔다 오면 되거든요. 그냥 여기서 타닥 올라오면 돼요.
네. 아,
맞습니다.
아, 알았습니다.
쓸고 앉아주시면 돼요.
예? 머리와 몸이 지금 따로 논다고? <laughs> 지금 미치겠어.
맞아요, 맞아요.
장난 아니야.
외우는 게 쉽지 않아요. 엉덩이부터 약간 섹시하게.
아,
그렇죠.
자, 이렇게 일어나서.
<laughs> 네.
<laughs> 네.
여기서 골반이 쿵, 착, 착.
이게 살아야 되는데 이게 안 사네, 이게.
그게 우리 그 스쿼트 할 때 엉덩이 쭉 빼고 S라인 보이잖아요, 여기서.
네. 네, 스쿼트는 제가 기가 막히게 잘하는데.
네. 그 S라인에서 골반을 왼쪽으로 빼주시면 돼요.
네. <laughs>
이 상태에서 잡아먹겠다는 눈빛으로 웨이브로 들어가 주시면 돼요.
웨이브요?
우리가 이렇게 구멍이 있다 생각하고 머리로 몸까지, 그렇죠.
네.
2, 3, 4, 5, 6, 7 이렇게 외워볼게요.
아, 치명적인가요, 피디님? 네. 눈빛 괜찮아요? 춤은 눈빛하고 손짓이라고 했어요. 제가 분명히 얘기했어요.
노래 주세요. 2, 3, 5, 6, 7, 8, 1, 2, 3, 4, 1, 2, 고개 빰, 쿵, up, 1, 쓸고, 빰, in, 1, 2, 3, 4, 5, 6, 7, 8, 1, 2, and 5, 6, 7, 8.
<laughs> 네. 노래가 안 들리는데?
너, 너, 생각, 뿐이, 야, 포, 왼발, 왼발, 모아서 밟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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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고.
너? 생각. 뿐인. 야. 밟고,
그렇죠? 밟고.
밟고,
어디 아프신 것 같아.
밟고, 밟고. 피디님, 괜찮아요? 밟고,
지금 너무, 너무 근육 서시거든요. 하나, 둘, 땡겨, 땡겨, 땡겨.
땡겨, 땡겨, 땡겨.
아니요, 그건 이건 운동인데. <laughs> 많은데.
아, 이거를 엉덩이 빼면서 타, 타.
그냥 자기 춤은 본인 필링이니까 그렇게 갈게요.
네, 그러니까 이거
집에 가고 싶어요. <laughs> 둘, 셋, 넷이에요. 너무 보고 싶어. 롤린 up, 롤린 롤린 롤린.
롤링, 차, 롤리, 롤, 롤리.
뒤에 왼쪽, 앞에 왼쪽.
네.
안 어렵죠?
네. 앞에 보고, 뒤에 보고, 뒤에 보고.
오른발 옆에 보고 뒤에 보고. 안 어렵죠?
네.
오른발, 왼발, 왼발, 오른발, 오른발.
와, 재밌네. 근데 집에서 연습해야겠다. 지금 롤인가요? 네, 맞아요. 뭐 롤이 게임인가요? 자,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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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딱, 딱. 근데 확실히 이게 혼자 사니까 힘들지만 연습을 해봐야 돼. 조금씩 좋아지고 있어. 사랑한다고 롤, 롤, 롤린.
아, 뻥치지 마세요, 피디님.
왼발, 왼발, 오른발. 그렇죠. 오른발, 왼발, 왼발, 오른발. 된 것 같은데요, 방금?
그래요?
됐죠?
그래요?
됐죠? 네. 응.
아, 자신감이 다시 생겼어요.
바로 가.
명강사입니다, 선생님, 역시. 아, 지금.
왼발, 오른발, 오른발, 왼발, 왼발, 오른발.
네.
오!
뭐, 그냥 박수 치는 거예요?
오, 맞았어요.
<laughs> 네, 했어요?
방금 맞았어요.
자신감 또 얻었어요. 화이팅!
왼발, 왼발, 오른발, 왼발, 끼 따라요. 오케이.
1, 2, 3, 4, 5, 파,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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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오, 왼, 엔, 왼, 오, 왼. 맞습니다.
와. 이제 네원님 마스터야. 이제 끝이야. 내일 데뷔하겠습니다.
근데 처음 하시는 것 치고 너무 잘 외워주시고 1절을 한 번에 다 배운다는 게 쉬운 게 아닌데 되게 잘해주신 것 같아요. 진짜 많이 하시고요. 저희 학원만 해도 이제 저녁에 퇴근하고 오시는 분들이 대다수가 한 80% 이상 회사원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무래도 유산소 운동이니까 땀도 많이 나고 1시간 안에 큰 운동이 되는 것 같아요.
소감이, 오늘 정말 3시간을 연달아서 춤을 췄는데 정말 힘들고 그 춤추시는 분들이 몸도 몸이지만 머리도 굉장히 피곤합니다. 이게 머리도 써야 되고 몸도 써야 되기 때문에 에너지 소모가 진짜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칼로리 유산소 오늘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제가 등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자, 등땀 보이나요? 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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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롤린. 아!
정면 보고. 그렇죠. 손이 이렇게 <laughs> 자꾸 그쪽 보게 되네요. <laughs>